4월 27일
4월 27일 주일
주일 나를 변호해 주시는
나를 변호해 주시는 하나님.
시편
시편 35편 23절에서 24절 말씀 반짝반짝 말씀 있게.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나의 하나님 나의 주여
떨치고 일어나
떨치고 일어나
나를 변호해 주소서.
나를 변호해 주소서.
나를 위해 답변해 주소서.
나를 위해 답변해 주소서.
주님의 올바른 법을
주님의 올바른 벌을
주님의 올바른
주님의 올바른 법을 따라
법을 따라 옳고 그름을
옳고 그름을 가려주시고
가려주시고 그들이 나를
그들이 나를
비웃지 못하게
비웃지 못하게 해주소서.
해 주소서. 쫑긋쫑긋 말씀 나눔.
쫑긋쫑긋 말씀 나눔.
하나님은
하나님은
모든 걸 아세요.
모든 걸 아세요.
우리의 답답함도
우리의 답답함도 아시죠.
아시죠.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내 편이 되어 달라고
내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해요.
기도해요. 억울한 일이 생길 때
억울한 일이 생길 때
어떻게 하나요?
어떻게 하나요?
나를 감싸주시는
나를 감싸주시는 하나님께 기도 드려보세요.
하나님께 나아가기로 해요.
나아가기로 해요.
나 조지 잘했다.
기도손, 기도손.
땡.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
제가 억울한 것을 알아주셔서
제가 억울한 일을 알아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억울하고 속상할 때
억울하고 속상할 때
저를 변호해 주시는
저를 변호해 주시는
하나님께 기도드릴게요.
하나님께 기도드릴게요. 유런이 율건이를 성장 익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